안녕하세요. 꿀잠을 전해드리는 꿀템맨입니다. 오늘은 수면과 스트레스가 어떤 관계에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가 쌓이는 경우가 많으시죠? 때문에도 쌓이고 일상생활에서도 쌓이고, 그럴 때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가장 좋았던 순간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학적으로도 엄청난 충격을 받아서 그만큼 심한 스트레스가 왔을 때도 수면을 취하고 나면 잠시 잊혀지기도 하고 그 충격에 의한 큰 스트레스가 저감되기도 하잖아요. 그만큼 깊은 숙면을 취하는 게 스트레스를 가장 해소해주는 방법인데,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방의 적정 온도를 설정하는 거, 두 번째는 빛입니다. 수면을 취할 때는 가능하면 빛이 안 들어오게끔 해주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내 몸에 맞는 침대를 선택하는 거죠. 침대 중에서도 매트리스가 내 몸에 맞고 또 과학적으로도 하루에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썼을 때 내 몸을 전체적으로 받쳐주면서 편안한 숙면으로 유도를 할 수 있는 매트리스를 쓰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요즘같이 이렇게 더울 때는 잠옷이라든지 그리고 또 시원한 냉감이 되는 패드를 깔고 주무시는 게 가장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매트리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템퍼 매트리스가 왜 깊은 숙면을 유도를 해주고 똑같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을 잤는데도 뒤척임이 적고 수면의 만족도가 높을까요? 템퍼 폼만의 고유한 기술력 때문입니다. 템퍼는 탄성이 없어요. 지금 유통되는 스프링 침대나 기타 제품들이 거의 대부분 이렇게 탄성이 있잖아요. 탄성이라는 거는 무게에 의해서 내려가지만 다시 복원하려는 성질 때문에 이렇게 밀쳐 올리죠. 사람은 당연히 중력에 의해서 내려가려고 그러고, 그러면 거기에서 압이 생겨버려요. 템퍼는 점탄성 구조라 해가지고 스무스하게 내려가서 그대로 잡고 있어요. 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체에 가해지는 압이 없으니까 뒤척임이 확실히 적죠. 그렇기 때문에 깊은 숙면을 취할 수가 있고 수면의 만족도가 높은 이유가 그것입니다. 템퍼 폼은 미국 나사의 기술력에 의해서 개발됐습니다. 우주 비행선의 조종석에 들어가서 비행사들의 신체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죠. 미국 나사의 기술력에 의해서 생산된 제품을 템퍼에서 그 기술력을 사와서 상용화 시킨 거예요. 아, 이거 한번 써보시고 좀 더 깊게 알아보시면 타 매트리스보다도 진짜 이게 과학이라는 게 아시게 될 겁니다. 무더운 여름철일수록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데 스트레스는 편안한 잠자리로 충분히 풀 수가 있습니다. 매트리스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충분히 고려해서 한번 선택해 주시기를 바라고, 템퍼 매트리스를 체험해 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각 매장에서 체험이 충분히 다 가능하니까 매장으로 방문하셔서 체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올해도 잘 이겨내시고 항상 굿잠하는 하루 되세요.